바람과 달의 주인 풍월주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궁곰 역을 맡은 송상훈입니다. 간단하게 말하, 말하면 어, 열이랑 사담은 정말 어릴 때부터 같이 울루에서 자라온 정말 둘도 없는 친구라고 생각했고요. 그리고 좀 더 깊이 들어가면 사담이랑 열이 제가 이제 다른 풍월들한테 이제 약간 놀림 받을 때도 항상 저를 지켜주고 저도 담이를 지켜주고 서로 위로해주고 그러니까 정말 소울메이트 같은 정말 친구라고 생각했습니다.
너 무리기 없기다.
너나 지고 나서 오리발 내밀지 마. 자, 그러면 너 먼저 시작해.
좋았어. 너 내가 잠수하는 동안 물 떠오는 게 좋을걸? 음. 담아, 네가 심판 좀 봐줘. 누가 얼마나 오래 버티는지 숫자 좀 세. 응? <laughs> 자, 그럼 시작한다. 하나, 둘,
셋, 넷.
아, 어디 갔는데?
괜찮아. 쟤 한 번 들어가면 우디 어디 갔다 와도 몰라. 손. 자, 가자.
아, 근데 쟤 익사하는 거 아니야, 저러다가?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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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어르신 나오셨습니까? 그래. 고미가 많이 이상합니다.
야, 얼마나 하셨어? 아이, 산아.
뭐?
아이, 운장아. 어, 어, 어르신.
이놈이 아키방으로 들어간다.
난 오늘도 아키방으로 들어. 아, 네?
그래라.
아, 또요. 아, 제발요.
못 들어간 게 어서 서두르지 않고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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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이 나서 채비하거라.
네.
밤이 온다 문을 열어라. 불을 밝혀 맘의 곳곳 구름을 지붕으로 얹고 바람으로 기둥을 세우니 흘러가는 바람처럼 흩어지는 달빛처럼 마음의 빗장을 여니 울루의 문이 열린다.